아, 오늘 Tuesday.
빨리 일어난 거예요.
아, 아 전날이었어 그게?
네.
어머, 너무 신났어.
저렇게 신나? 얼굴 부은 거 막 어제 부탁 먹어가지고.
아, 연우는 이미 학교에 갔고 얘는 학교를 안 가니까.
어. 어?
밤양갱?
이것도 준비해놓으면
오빠한테 주려고?
어, 그건 좀, 어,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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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교, 애교.
아, 귀여워. 진짜 귀엽다.
뭐 하는 건데?
아니, 집에 놀러 간다고.
간식 싸는 거야?
뭔가 오빠한테 해주는 거 아닐까요?
그렇죠.
양갱 뚠뚠 밤양갱 뚠.
또, 또, 또 노래한다. 쟤 또 노래한다.
뚜두둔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진짜?
같은 노래예요. 근데 듣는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서 이렇게 버전이 달라져요.
아, 같은 노래예요? 어머머머머.
끝.
Really good.
어머나!
꽉 찼다.
하트, 또 하트 모양의 도시락 박스를.
좋아할 것 같아요.
어머머머머.
다음은 뭡니까요? 이게 약과지라는 약과, 약과입니다. 잠깐만.
뭐지?
이렇게.
오.
아, 아, 어, 어, 좋아. 아, 해가지고. 야,
어머, 먹기 편하게 만들어주려고 저렇게.
야야야.
야무지다.
아니다, 아니다. 모양 봐라. 하트다.
짠! 하트, 하트.
아!
하트, 하트.
하트. 하트 만들었어.
떨어진 하트가 됐어요.
Is it, do you like it?
세상에. 근데 저거는 집에서 늘 하던 건데 이제 상대가 잭슨 오빠인 게 우리는 너무 지금 놀라운 거지.
출근이나지. 어쩔 수 없어.
아, 부스러기는 자기가 먹어요 또.
하영이 조금이니까 조그만 것만 먹고. 나머지 잭슨 오빠.
아.
하영이 머리 저러고 간 건 아니겠지? 어, 비서는 줬지?
<laughs> 왜? 너무 귀여운데 뭐.
바야바 같잖아.
음, 우리 집에 뭐 있나 봐야 되겠다. 어, 와, 대박이다, 이거.
뭔데?
이거, 이거 다 딸기는 오빠 집.
다 가져간다.
넣을게요.
아니, 내가 장 받아놓은 거를 저기다
딸기랑 들어가졌어요.
아니, 왜냐면 하영이가 제일 좋아하는 게 딸기하고 귤이거든.
어머, 자기 좋아하는 거를.
저건 양보 안 하는 건데.
어머나.
그럼 딸기를 씻어볼까? 어, 잠깐만.
왜 이렇게 높지?
그렇지, 우리 집엔 그게 있는데.
뭐를 깔지? 뭐를 깔지? 아하! 끄야, 끄야, 까지 겁니다.
너무 신났어, 어떡해. 어머나.
하보니까 힘들다.
아니 집에서 내가 깨우면 오만 짜증을 다 내면서 눈 뜨자마자 저렇게 기분 좋게.
하영이는 까부는 하영입니다. 나따지다, 따지다지다.
지금 발걸음 하나하나가 신났어, 지금.
있는 겁니다. 자, 여러 배. 잠깐만, 그릇이 필요한데? 어? 이런 게 있는데? 이거 라면 할 때 하는 건데 좋은데 이거?
아이고, 그래.
누구보다고? 달. 단 거를 넣어야 되겠어.
아, 맛있는 딸기만 골라서.
어, 너무 야무지다.
많이 먹으려면 많이 넣어야지. 이라차차차.
아이고, 어떡해.
어떡해. 어, 근데 너무.
왜 안 깨웠지?
아! 어머, 어머,
아이고, 아이고.
아,
부셔서야지. 아.
잘해, 잘해. 지, 집에서도 자주 해서 잘해요, 이런 거.
아 진짜요?
네.
좋아. 됐다. 가볼게요.
어, 어, 그래, 그래 말이야.
오십? 와, 대단하다.
아, 귀여워.
하얀 부분 빠졌죠?
맞아.
와, 꼭지를 따서 쌌어?
아이고, 꼭지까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됐다! 칼질 잘하죠?
진짜 야무지다. 어떻게.
잘해, 잘해.
Hi.
<gasps>
Under the bed.
세상에.
Do you want to come to my house on Tuesday? Do you want a hug?
어머머머머.
내가 아침마다 하영이 생각하면서 간식을 쌀 때 행복함을 쟤는 저기다 느끼는구나.
잭슨 오빠에게.
그러니까 다 소용없어.
아.
눌러라, 눌러.
근데 너무 예쁘게 잘 넣었어.
이렇게 닫아주면 완성!
아.
하영아.
짜잔!
어머나.
마니마니가 도착했습니다.
아빠.
짠! 이거 봐봐요. 귤이랑 약과랑 귤이랑 딸기랑
아, 너무 예쁘게 잘했다.
어머!
근데 네가 도시락을 왜 싸?
빈손으로 갈 수 없으니까.
아.
아, 이건 너무 정성스럽잖아. 그냥 휴지 사가면 되는 거 아니야?
에? <laughs>
아빠를 위해서 도시락을 싸본 적이 있어, 없어?
아빠.
그건 뭐야, 뭐 찌끄레기 아니야?
그 딸기 하얀 부분. 예.
아유, 그거 껍질 꼬다리 붙어 있는 건데.
아, 해봐.
아니 아니.
예. 하, 하얀 부분만 줬어요.
알았어.
맛있어요. 나도 먹었어, 이거. 응, 예.
음, 음, 쉬어.
음, 음.
음, 잭슨 이거 먹고 진짜 쉬어했으면 좋겠다.
근데 양갱을 좋아할지 모르겠어요. 잭슨 오빠. 좋아하면 또.
그래서 도시락 싸면서 설렜어?
네.
아우, 얼마나 설레일까.
그러니까.
형 이제
옷 갈아입어?
헉? 어머나.
본인도 말해놓고 되게 쑥스러워한다.
아니 얘가 평소에 옷 갈아입는 게 싫어서 외출을 싫어하거든요.
웬일이야.
외출을 위해서 옷을 갈아입겠다고 생각한 거는 대단한 거예요.
대단한 일인 거네요.
어. 거울 보는 거야 지금? 어머나.
아, 둘 다 귀여운데. 아, 둘 다 예쁜데.
어머, 어머, 너무 귀여워.
야, 너 너무 웃겨, 도아요. 이것도 지가 귀여운 줄 알고.
아이고, 어떡해.
이건 약간 장미 같고, 이건 파프리카 같아. 파프리카. 엄마가 파프리카 싫어하니까 그냥 빨강으로 가야 되겠다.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어? 핫도, 핫도.
이런 거 절대 안 입거든, 한국에서.
여자 여자한 그런 원피스 같은 거.
어, 안 입어요.
다시 올게요. 바이바이.
뭐 입었어, 그래서 결국에.
그냥.
이걸 입었다고?
와, 어, 너무 예쁘다.
이거 말도 안 돼. 진짜 저건 잭슨 오빠를 보여주기 위해서 입은 게 이번에 이제 계절이 지나니까 옷 정리를 제가 했거든요. 저거 바로 뺐어요.
그러니까 자기 취향은 아닌데 좋은 오빠한테 어머머머머.
저, 저 때는 입은 거야.
이렇게 이쁘게 입고 잭슨 오빠네 갈 거야?
응.
가서 재밌게 놀자 그러면 너 잠깐만 여기 넌 눈곱이 어떻게 계속 일로 와봐.
아, 들어.
아, 아빠.
저거 봐, 이 소리! 이거 봐, 이 소리 저절로 나오지.
어우, 들어.
뭘 더러워. 널 키운 게 팔알이 아빠 침이야. 널 키운 게 팔알이 아빠 침이야.